중소기업이라면 k비대면바우처를 통해 400만 원 지원받고 직무 역량 강화를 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k비대면바우처 플랫폼은 비대면 서비스 공급기업과 서비스 도입을 희망하는 수요기업을 연결하는 오픈마켓입니다. 수요기업은 비대면 서비스 도입을 희망하는 기업으로서 자기부담금 10%를 포함하여 최대 400만 원을 비대면바우처로 지원받아 총 6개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비대면바우처 결제는 카드 또는 제로페이로 선택이 가능하기에 편리한 방법으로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화상회의, 재택근무, 네트워크, 에듀테크, 돌봄 서비스, 비대면 제도 도입 컨설팅 분야에서 비대면 서비스를 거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비대면바우처를 활용하여 업무 효율성을 강화하고 싶다면 에듀테크 분야의 스마트동스쿨 강의를 이용해 보세요. 스마트동스쿨은 프로그래밍, 그래픽, 영상편집 등 IT 강의와 전산세무, 전산회계 등 회계 관련 강의, 다양한 기능사, 산업기사 등 각종 자격증 대비 강의, 그리고 영어, 중국어, 일본어 외 제3외국어까지 공부할 수 있는 강의 등 3,000여 개가 넘는 인터넷 강의를 제공하는 에듀테크 기업입니다. 디지털 역량과 생산성 향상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k비대면바우처 홈페이지에서 스마트동스쿨을 검색해보세요.